11월 11일 서울영광교회 소식입니다. 은혜 중에 행복축제가 마쳤습니다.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계속 참여하시는 소중한 VIP님들을 위하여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니엘 기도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교회에 오셔서 참여하시고 뜨겁게 기도하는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제자 양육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예습과 암송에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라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절로 드립니다. 기쁨으로 동참하시기 바라며 헌금은 어려운 교회, 선교 및 구제비로 사용하고자 합니다. 고3들을 위하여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수시와 정시를 통하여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의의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능 당일은 본당의 기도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오셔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박성관 담임 목사님의 40일 철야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위하여 기도 부탁드리며 기도 제목이 있는 분들은 뒤에 있는 기도 카드에 적어주시면 성심껏 기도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신 김충일 전도사님께서 사임하시게 되었습니다. 김충일 전도사님이 가시는 길을 위하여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추후 박용선 강도사님이 부임하실 예정입니다. 오늘부터 학습 세례교육이 들어갑니다. 대상자들께서는 꼭 교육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서울영광교회 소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